이번 시간에는 e학습터에서 평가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학습터에 로그인을 하고 나의 학급으로 들어옵니다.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리면 평가창이 있습니다. 평가창 목록에서는 평가지명과 평가기간, 응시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모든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응시 현황은 문제 풀기, 오답 풀기, 결과 보기 버튼으로 표시되는데 문제 풀기 버튼을 누르면 평가지가 열리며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는 이수 기준 설정에 따라 해당 강좌의 이수 여부에 반영이 될 수도 있고 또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가지 창은 왼쪽에 문항지가 있고 오른쪽에는 답안지가 보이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안지 창이 안 보일 때에는 화면의 크기와 위치를 조절합니다. 왼쪽 위에는 응시 시간이 있어 문제를 풀 수 있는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가 시간은 선생님이 설정한 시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문제지 또는 답안지 중 한 곳에 답을 작성하면 두 곳 동시에 입력이 됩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답안지 위에 시험 끝내기 버튼을 누르면 확인 메시지가 뜨고 다시 확인을 누르면 평가가 끝납니다. 시험 끝내기 버튼을 누르지 않고 창을 닫으면 시험이 완료되지 않으니 반드시 시험 끝내기 버튼을 눌러 종료합니다. 문제를 푼 후에는 반드시 오답 풀기 버튼을 눌러 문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오답 풀기를 완료해야 선생님께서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답 풀기로는 시험 결과가 바뀌지 않습니다. 2차, 3차 응시를 통해 시험을 새로 응시해야 나의 평가 결과가 바뀌게 됩니다. 단, 응시 기회는 선생님이 설정한 값에 따라 달라지며 최대 3회까지 가능합니다.
결과 보기 버튼을 누르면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 내가 작성한 답과 정답을 비교해서 확인할 수 있으며 문제의 해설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또 선생님께서 첨삭을 작성한 문항은 해설 아래에 첨삭 부분이 추가되어 나타나서 선생님의 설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e학습터에서 평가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